자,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모든 알트코인들이 2024년 12월부터 하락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신저가를 달성하면서 급락이 나온 alt도 많이 있는데요. 이 알트코인의 상승에 관한 이야기를 오늘 좀 짧게 해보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차트공학의 허준입니다. 첫 번째 불매수, 두 번째 풀매수 금지, 세 번째 손절가를 꼭 걸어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본론으로 바로 들어갈게. 자, 지금 보는 차트는 바로 알트코인 통합 차트야. 토탈2라고 하는데 2020년 9월 달부터 돌파가 뜨면서 상승의 신호탄을 줬어. 그 다음에 약 400일 동안 1300%가 상승을 했어. 이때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불장이었던 곳이야. 자고 일어나면은 30%, 50%씩 올라가고 막 한 달에 몇천 프로, 주에 500%, 600% 이렇게 올라가는 그 시절인데, 이때 실제 알트코인 어땠는지 한번 볼까? 자, 지금 보는 차트는 이더리움클래식 차트야. 여러분 주봉이고, 이더리움클래식 줄여서 이더클 2021년 2월 달에 장대양봉을 주면서 상승의 신호탄을 줬어. 그 다음에 약 84일 동안 2200% 상승을 바로 해줬단 말이야. 이때 왜 이렇게 올랐으며 비트코인은 이때 어땠을까라는 얘기를 한번 해보자. 불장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요거를 좀 이해해야 되거든. 이거는 오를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아니야, 여러분. 과거의 데이터를 통해서 지금 상황이 이러기 때문에 이럴 수 있다라는 걸 얘기한 거가 끝까지 잘 들어야 돼. 자, 이때 비트코인 보면은, 자, 이더리움 클래식은 분명히 2월 달에 불장 신호탄을 주면서 3개월 정도 상승이 나왔단 말이야. 이때 비트코인은 어땠냐? 21년 2월 달은 비트의 거의 마지막 상승 부분이었어. 많이 오른 상태야 이미. 이렇게 빠질 수도 있는 굉장히 불안한 위치였고, 심지어 21년 5월 달에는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미 고점이었는데 비트코인은 이미 하락이 나온 상태였어. 그지? 뭔가 맞지가 않는단 말이야. 그지? 우리가 비트코인이 이렇게 고점일 때 있지. 요럴 때는 비트가 고점이라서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심리상 실제로 알트코인 매매가 어려워. 왜냐면 비트가 보통 내려가면 알트코인 차트가 아무리 좋아도 같이 내려가고, 알트코인 차트가 아무리 개판이라도 비트가 올라가면 같이 올라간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고점에서는 실제로 매매가 알트코인이 어렵다라는 거야. 근데 어떻게 불장이 올 수 있었을까라는 걸 봤을 때, 자, 이거는 비트코인 dominance라는 거야. 비트코인 dominance는 현재 이 시장에 있는 돈이 비트를 많이 샀냐 alt를 많이 샀냐 요런 거라 보면 돼. 비트코인 dominance 올라간다라는 거는 이 시장 참여자들이 비트코인을 많이 샀다라는 거야. 그 말 뜻은 비트코인을 안전자산으로 생각하고 매매를 많이 한다는 뜻인 거지. 그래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20년 12월 말부터 하락을 하기 시작했어. 근데 21년 2월 달에 횡보 구간에 들어가더니 요때부터 이더리움클래식 올라가기 시작했지. 요때부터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을 하기 시작했어. 자, 요때 비트코인 어땠었지? 다시 한번 보자면 비트코인은 거의 막바지에서 상승을 한번 더한 상태야. 그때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기 시작했고 이더리움 클래식은 불장 신호탄을 주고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바로 21년 2월 달인 거야.
이 말뜻은 비트에 있던 돈들이 알트 쪽으로 쏠렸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비트코인 dominance는 2월 달부터 정확히 5월 달까지 쭉쭉쭉쭉쭉 빠져. 무려 비트코인 dominance가 26%가 빠졌단 말이야. 이때 비트코인은 요런 움직임을 보여줬어. 이런 올라가다 내려오는 원형 천장형 패턴을 보여줬는데 이더리움클래식 알트코인은 급격한 상승이 나왔지. 이때는 이클 외에 다른 코인들도 똑같이 다 움직였으니까 한번 찾아봐봐 여러분. 자, 비트코인 dominance가 쭉 빠지면서 알트코인 상승이 나왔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비트코인 dominance는 결국에는 알트코인이 상승하기 위한 바로 연료라 보면 돼요. 연료를 딱 채웠다가 얘가 빠지면서 알트코인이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야. 이때 비트코인은 횡보를 타주는 게 좋아. 같이 빠지는 것이 아니라. 자, 그럼 지금의 상황 한번 보자. 이건 똑같이 이더리움 클래식이야. 이더리움 클래식은 22년 6월 달부터 지지받는 구간이 비슷해. 한 19,000원 정도 되겠지. 18,000원, 19,000원 정도. 그곳에 와 있어 현재. 그지? 천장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었지. 자, 근데 지금의 비트코인을 보면은 상당히 많은 연료를 채운 상태야. 내려왔던 게 50% 구간을 정확히 뚫어주면서 굉장히 좋은 상승이 나왔어. 얘가 만약에 비트코인 dominance 빠져준다면 연료를 태우면서 알트코인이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 그려질 수도 있겠지. 자, 그래서 다시 이더리움 클래식을 지금 보자면은 이 22년 6월 달에 지지받는 구간이 깨지지 않는다면은 이런 추세 돌파가 뜨면서 상승도 충분히 나올 수도 있는, 바로 우리가 기대도 해볼 수 있는 그림이 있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처음에 말을 했던 바로 알트코인 통합 차트인데, 알트코인 통합 차트의 이 하락 트렌드도 분명히 돌파를 해주면서 저점을 높이고 올라가는 움직임이 필요할 거야. 자, 처음에 보여줬던 알트코인 통합 차트인데 이런 데가 돌파가 뜨면서 상승이 나온 것처럼 이런 움직임이 중요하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때 21년 2월 달부터 불장이 오긴 했지만 중간에 어떤 구간이 있었냐면은 1년간의 긴 횡보가 있었어. 굉장히 답답한 구간이라는 거지. 그 다음에 돌파가 뜨면서 상승이 나왔다는 걸 잊어서는 안 돼. 자, 이 다음 시황들은 텔레그램에서 내가 이렇게 많이 해주고 있기 때문에 댓글에 보면은 주소가 있어. 텔레그램 들어와 있지 않은 사람들은 들어와서 보도록 하고, 오늘의 영상의 포인트는 이런 불장이 온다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너무 힘들어 하니까 지금 이런 자리에 있는 것들은 이런 불장이 아니더라도 상승이 나올 수도 있으니 이번 4월 달은 좀 잘 보자라는 거야. 오늘 날짜가 4월 14일인데 이번 주부터 말까지, 4월 말까지는 좀 잘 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이야. 왜냐면 다시 말하지만 비트코인 dominance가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고점이긴 하지만 그게 다르다라는 거야, 여러분. 이 영상 보면서 좀 많이 물려있는 사람들은 좀 희망을 갖고 용기를 내서 성투하길 바란다. 성투해라 얘들아. 안녕.